자율, 자율성의 의미와 조건. 자주성을 가지고 해야 할 일을 스스로 찾아서 실천하는 자율은 주요한 인성 덕목이다. 자율은 자기 생각이나 의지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다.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으로 자유의지를 갖추고 자신의 능력으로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함이다. 인간은 이성적 판단에 따라 자신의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율적 존재이다. 개인은 자신이 자신을 결정하는 자율성을 보장받을 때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게 된다. 그러한 자세로 각 개인이 여러 공동체 활동에 참여할 때 공동체는 더욱 활발하고 진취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 각 개인의 자율성 총합이 공동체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것이다. 스스로 편리하게 살고자 하는 노력이 우리 사회를 첨단 사회로 발전시켰다. 이는 누구의 강요도 아닌 개인의 자율 의지가 탄생시킨 열매이다. 공산주의 사회가 왜 몰락했는지 그 이유를 생각해 본다면 인간의 자율성이 인간 사회를 얼마나 발전시킬 수 있는가를 쉽게 떠올릴 수 있을 것이다. 자율성의 필요성을 주장한 대표적인 예로 애덤 스미스의 자유방임주의를 들 수 있다. 그는 사회를 구성하는 각 개인이 서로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경쟁 관계 속에 있다고 했다. 이 속에서 사회는 경제적으로 점차 풍요로워지고 또한 각자의 이익을 위한 교류를 통해 문화적으로도 진보의 길을 걷게 된다는 것이다. 자율성을 가지려면 뚜렷한 주관과 강한 추진력, 그리고 명철한 생각을 하고 견해와 행동이 일치해야 한다. 만약 이 중에서 하나라도 빠져 있거나 일관성이 없다면 자율성을 가질 수 없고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발휘할 수 없다. 꿈을 실현한 사람은 겸손한 태도로 독창적인 개성을 발휘하면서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은 사람이다. 자율성과 타율성의 조화. 현대사회에서의 진정한 자유는 법과 규범의 한도 내에서의 자율성의 발휘이다. 현대사회는 개인의 자율성을 최대한 존중해 주어 사회 전체의 발전을 끌어낸다. 그러나 개인에게 무작정 자율성을 허용해 주는 것이 아니라 법이나 제도를 통해 개인이 자율성을 발휘할 수 있는 범위를 제한하기도 한다. 이처럼 현대사회에는 자율성과 타율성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다. 현대사회의 발전이 인간의 자율성에만 기인한다고 볼 수는 없다. 인간의 자율성의 과도한 표출은 각 개인의 욕구가 어긋나 갈등을 일으키기 마련이다. 이와 같은 갈등이 원만히 자율적으로 해결된다면 사회 안정을 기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사회는 불안정 속에 발전의 속도는 뒷걸음칠 수밖에 없다. 자율성의 조건 없는 보장은 순기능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갈등이 야기되어 사회적 불안정을 가져오기 마련이다.
개인의 욕구가 난무하여 사회가 어지럽혀지는 것을 막기 위해 법과 규범을 통하여 타율적인 제재를 가하는 있는데, 법과 규범을 준수해야 하는 타율성은 사회의 안정과 발전에 커다란 몫을 해내고 있다. 타율성은 제한 없는 자율성이 지니는 한계를 극복하게 해준다. 법에 규정된 규범을 지켜야 함은 개인의 자율이 아닌 타율에 의한 것이기는 하지만 모두가 지켜야 할 규범을 지키지 않을 때 공동체가 정상적으로 운영되어 나갈 수 없을 것이다. 개인의 자율성 없이 공동체가 나아갈 수 없고 공동체가 요구하는 타율성 없이 공동체가 안정될 수 없다. 공동체가 발전할 수 있는 것은 안정의 토대 위에 나아가고자 힘쓰기 때문이다. 이는 공동체의 안정 속에 개인의 자율의지가 성취될 수 있음과 상통한다. 공동체 발전의 자율과 타율은 물과 불의 관계가 아닌 함께 지향해야 할 공존 관계이며 보완 관계이다. 그러므로 자율성과 타율성의 조화를 통하여 사회 발전을 이루어 나가는 개방적인 자세를 견지해야 할 것이다. 실천하기. 뚜렷한 주관과 명철한 사고와 추진력으로 자율성을 가지고 살아간다. 주체적인 의사결정을 한다. 자율적인 자세로 신중하게 선택하고 그 선택에 책임진다. 올바르지 못한 관습이나 잘못된 의견에 당당하게 맞선다. 내가 원하지 않음에도 강요나 분위기 때문에 타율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관습을 생각 없이 받아들이지 않는다. 합리적인 타율성의 경우에 자율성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 생각하기. 나는 자율적인 인간인가?